사람들이 당신을 무시할 때 뇌는 먼저 자기비난 회로를 켠다. 행복한 브레인. 사람들이 당신을 무시할 때 뇌는 먼저 자기비난 회로를 켠다. 왜 우리는 누군가 나를 무시했을 때 그 사람을 비난하기보다 내가 뭔가 잘못했나? 라고 먼저 나 자신을 공격할까? 이 이상한 반응은 사실 우리의 뇌가 오랜 진화 과정 속에서 만들어낸 생존 전략입니다. 무시를 당하는 순간 뇌에서 가장 먼저 깨어나는 것은 위협 감지센터인 편도체입니다. 편도체가 위험 신호를 보내면 곧바로 전측 대상 피질이 사회적 고통을 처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가 끝나기도 전에 우리 뇌 깊숙한 곳에서 기본 모드 네트워크가 급격히 활성화됩니다. 기본 모드 네트워크의 핵심 기능은 나에 대한 생각입니다. 즉, 상대가 무례해서가 아니라 뇌가 자동적으로 내 탓 찾기 모드로 진입하는 것입니다. 왜? 그 이유는 단 하나, 관계 유지가 생존이던 시대의 흔적 때문입니다. 과거 인류에게 무리는 곧 생존이었기 때문에 상대가 잘못했네보다 내가 잘못했나? 내가 바뀌면 관계가 유지될까? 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생존 확률을 높였습니다. 즉, 자기 비난은 뇌가 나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빨리 문제를 찾고 관계를 유지해라 라는 생존형 자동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이 기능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무시하는 사람에게 책임이 있어도 우리는 자동으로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내가 너무 예민한가? 라는 자기비난 회로를 켭니다. 그 결과 자존감이 떨어지고 문제의 본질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더 흥미로운 사실은 연구에 따르면 자기비난은 전두엽의 억제 기능을 약화시켜 판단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즉, 뇌가 자기비난 모드에 들어가는 순간 이성적 판단보다 감정적 반응이 훨씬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자동 반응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바로 전전두엽의 인지적 재평가 기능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저 사람의 심리 패턴일 뿐이다. 상대의 행동은 내 가치와 무관하다. 이런 문장은 실제로 기본 모드 네트워크의 과활성을 줄이고 자기비난 회로를 멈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당신이 무시당했을 때 자신을 먼저 탓하는 건 성격 문제가 아니라 뇌가 당신을 살리기 위해 작동하는 오래된 자동 프로그램입니다. 그 사실을 아는 순간 무의식적 자기비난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